공속템이나 가자.
아, 근데 이번 판은 공속 니코 할 각이 안 나왔어. 저 피즈 올라오면 죽고 렉사이 올라오면 죽어가지고.
렉사이다.
헤헤.
<laughs>
헤헤. 또 왔네?
음, 겁쟁이의 맛이 나는군.
님 그거 할 거예요?
뭐?
그거 할 거예요?
아, 이거?
네.
이거 밴 픽 봐야지.
A few moments later.
바로 간다. 믿어봐, 나 좀 해.
<laughs>
<laughs> 이게 웃긴 얘기라고? 블리츠 쿠랭크. 두근두근하구만.
이천이십 클라우드 템플러
땡겨. 어?
야, 야,
리신 vs 이천이십 노페 리신 불결정.
좋아. 지금 땡겨! 그렇지!
이열?
연기 좋았다.
좋았다.
따라가? 안 따라가? 오케이.
따라가야지.
따라가? Good. 난 안 가.
땅!
수고. 만년설이랑 뭐 없나? 빙결템?
없어.
개쓰레기 게임.
왜 갔어 그거?
아니, 조합이 공, 공속을 할 게 없어가지고요.
터보탱, 터보탱크.
아, 그래. 좋은 생각이야.
올라간다 렉사이. 렉사이 올라가.
어, 싫어. 안 올라오게 해.
예. 이거 먹고 있어.
아니, 텔리신 같은 거 못 씀? 왔, 아, 왔잖아.
텔 봐줘. <laughs> 파이팅.
살았당. 히힛. 플래시를 쓰네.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씨. 라인이 세 개인데 top에 플래시 쓰네. 미친놈 이거. 라인이 세 개인데 top에 플래시를 써. 아니, 빡시야. 누가 봐도 안 죽은 각인데 플래시 왜 쓰냐고 저거를. 이해가 안 돼. 아, 저렇게 올라고? 아. 블루 티탑 개빡친다 진짜.
아니 우리 bottom이 게임 다 부시는데?
내 기분은 풀어지지 않아.
어, 좀 슬프네. 어쩔 수 없어. 미드 게임이야.
우리 미드 뭐 하는데?
죽어서 그래. 안 그랬으면 내가 top 올라가 주는데.
확실해?
그럼 윗바에게 싸움 같이 미드 있었으면. 어 뭐야?
어? 걔 노플이긴 한데.
얘, 얘 왜 이렇게 세냐 얘.
템 사왔네.
야, 저기서 기다리고 있네.
이 사페 새끼 이거 아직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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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야겠다, 와야겠다, 와야겠다.
어? 야!
어이, 일본 친구 이거 와야 돼.
아니, 왜 안 와?
뭐야?
미친놈이야, 저거.
뭐야, 올라갔어?
와, 진짜 개또라이다.
아, 한일동맹 결렬.
너무 아쉽다.
또 죽이려고 대기 타는 거 봐. 아, 싸가지 없는 새끼들, 정글 새끼들 이거. 이게 죽겠냐고 이게.
아니, 저 미친 새끼,
왜 시도하는 거야 왜? 아야, 얘 또 왜 이래?
미친 새끼 뭐 하는 거야?
야, 얘 풀 썼다. 뭐지? 아.
와!
<laughs> 아, 와드였나? 어? 아, 육인데? 육이야, 육.
아니야, 하지마. 렉사이 있어. 아, 전령에 있네? 야, 전령 먹었다, 야.
똘똘한 친구네.
아예 아래쪽을 완전히 버렸는데?
제가 잘 버티면 이긴다는 얘기네요.
bottom 뭐 그냥 지들끼리 다 죽여?
<laughs> 그럼 우리 이신님은 뭐 했어요?
나 계속 봐줬지.
아, 중요하지, 봐주는 거.
그럼.
정글이 안 봐주면 딜교환 못하지.
옆에서 얼마나 응원 세게 해주고 있었는데,
응원 중요해. 요네는 응원 못 받나 보다.
팀에도 그냥, 어? 요네는 내가 핑으로 응원하는데도. 우와.
우왕, 플라잉 카이사.
우와. 아, 아.
뭐야?
좋았어.
오! 오, 뭐야, 블리츠 보임? 월클병 나왔는데 방금? 열매 있나?
거기 렉사이 있어. 여기 왔다, 렉사이.
어, 가는 중, 가는 중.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top에 플래시 써?
야, 왜 글로 왔어, 왜?
아니? 나이스.
안 줘, 이 새끼야.
저 다 왔어요.
어?
어, 렉사이 맞았다.
어?
어, 얘 뭐야, 꼈어.
어? 어?
나, 나 죽었다.
어?
아!
어?
아, 왜 썼지?
공속템이나 가자.
아, 근데 이번 판은 공속니코 할 각이 안 나왔어. 저 피즈 올라오면 죽고 렉사이 올라오면 죽어가지고.
렉사이다.
헤헤.
<laughs>
헤헤. 또 왔네?
너가 많이 좋은가 봐.
잡았다! <laughs> 아이, 죽었네.
드디어 나왔군. 안돼, 가지마. 아이, 또 왔어?
아이.
야, 이 새끼야, 그만, 그만 안 와? 이씨. 어, 야, 어, 아, 자객, 자객 까먹었어.
일 대일이다 일 대일. 오? 아쉬운데? 이야.
오, 멋있어, 멋있어.
어. 리얼?
백 원? 뭐야, 지금 백 원 주는데?
또 온다야.
또 오네. 당해줄까?
너가 너무, 너가 너무 들어온가 봐.
내가 같이 가볼게. 에헤, 간판 부셔야지. 아, 위험했다.
오호.
Good.
렉사이.
또 왔네.
아!
아니.
<laughs>
<laughs>
아...
아니, 이거 어떻게 알고 오는 거야? 방풀이네. 어? 음, 이거 할 게 못 된다. 빙결 범위 너무 좁고 템도 너무 늦게 나오고. 에이, 장점이 뭐 아예 없는 건 아닌데 티끌만 하네. 어, 어,
안 될 것 같은데? 왜? 어? 뭐야?
아예
사실 빙결이 좋았으면 이미 빙결될.
빙결템이 없으니 그 다음 템 가기도 뭐 애매하네. 음, 그래, 란두인 가자.
한두인.
야, 들어와, 렉사이. 거기 있는 거 알아. 들어와.
뭐지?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핫! 금화를 내놔.
안 돼! 한 사용이 먹고 싶어. 안 돼, 사용.
우와, 리신호 이겼다.
이겼지. 버스 잘 타고 갑니다.
꺽.